봄이 오기는 왔는가 봅니다. 이제 에, 낙엽을 싹 들추니까 수선화, 수선화하고 백합, 백합이 싹이 제법 많이 자랐습니다. 손가락, 손가락만하게 자랐습니다. 이걸 구근을 일찍 옮겨 심어야 되는데 가을 되면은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어, 못 옮기다가 싹이 올라오는 것을 보고 어, 반 정도는 놔두고 반 정도 캐 가지고 포기 나누기, 예, 분할 작업을 실시를 합니다. 땅도 이제 완전히 보니까 녹았고 계속 요사이 눈이 와서 땅도 촉촉하고 아주 새싹들이 잘 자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요 수선화하고 백합 어, 포기를 나누어서 심을 것입니다.